자, 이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의 활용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복잡한 식의 전개에 대해서 할 건데요. 자, 예를 들면 그 문제를 바로 보면서 할게요. 문제 첫 번째를 보면요. 어떤 게 있냐면 그 밑에 개념 콕콕 문제입니다. 자, a 더하기 2b 곱하기 a 더하기 2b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일일이 전개하면 되는데요. 요령이 있어요. 어떤 요령이 있냐면, 자, a 더하기 2b가 공통으로 같죠, 그죠? 그죠? 숫자는 관계없고 문자에 대해서 공통으로 돼 있죠. 이러면요, 얘를 전개하기 전에 이걸 이용하면 좋아요. A 더하기 2b를요, 한 문자 a로 바꿀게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죠. A 곱하기 a에, 여기 a로 바꿨으니까 빼기. 요거 전개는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러면 얘 전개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치환한다 그러는데요. 이것을 a로 치환해서 이렇게 바꿔놓고 전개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전개하고 이렇게 전개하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놓고 나서요. A는 쌤이 만든 숫자잖아요. 그죠? 이제 원상 복귀 시킬게요. 얘는 A는 뭐였죠? A 더하기 2b였죠. A는 뭐였죠? A 더하기 2b였죠. 자, 이거 가로 씌운 건 조심하세요. 이거 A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우리 배웠어요. 자, 이것은 곱셈 공식. 항이 두 개의 제곱은 배웠죠. 공식 뭐죠? 이거 제곱. 더하기 2ab. 그러면 4가 되겠네요. 여기 2가 있으니까 ab. 플러스 2b의 제곱, 4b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빼 뽑을게요. 빼기 a 가로 벗깁니다. 마이너스 2b. 자, 동형 없죠? 그죠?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일일이 전개하는 것보다는, 자, 공통인 부분이 있으면 공통인 부분을 치환해서 해놓고 치환한 값을 구해놓고 다시 원상복귀시키자. A와 B 대입해서 전개하면 우리가 쉽게 두 개의 항, 그죠? 제곱한 것을 우리가 공식으로 알고 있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복잡한 식의 전개는 이렇게 한다는데, 자, 거기서 또 문제 다시 볼게요. x 빼기 y 더하기 1의 제곱입니다. 항이 두 개인 것의 제곱은 우리가 공식으로 알고 있지만 세 개인 거는 공식이 없죠. 그죠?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지만 없잖아요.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요령입니다. X 빼기 y를요, 제가 large a로 둘게요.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a로 바꿔서 a 더하기 1의 제곱. 그럼 뭐죠? 항이 두 개인 것의 제곱이죠. 그죠? 이건 공식 알죠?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1. 1 해놓고 나서 다시 원상복귀 시키죠. X 빼기 y죠. 얘는. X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2x 빼기 y 플러스 1. 자, 이제는 항이 두 개인 것의 제곱은 우리 공식 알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자, 가로 벗깁니다. 2x 빼기 2y 플러스 1입니다. 자, 동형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복잡한 식의 전개는 공통 부분을 찾아가지고 치환해서 구해놓고 다시 거꾸로 다시 대입해서 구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간단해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요. 지금 곱셈 공식을 우리가 한 개, 뭐 굳이 자, 써보면 이거예요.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다. 자, 이거하고 A 빼기 B의 제곱은 A제곱 빼기 2ab 플러스 B제곱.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 A 빼기 B는 합차 공식이죠. 얘는 A제곱 빼기 B제곱이다. 자, 이 세 개를 이용 많이 해서, 물론 이건 있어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뭐 A, X 더하기 뭐 이렇게 할까요? B. 이거에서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AX, BX, A 더하기 BX 플러스 AB. 이렇게 이용하는 것도 있는데 요 세 개가 거의 이용이 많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 세 개가 거의 이용이 많이 되는데, 자, 그러면 숫자를 이걸 이용해서 숫자를 간단하게 푸는 방법인데 뭐냐면요. 101의 제곱이에요. 여러분, 101의 제곱은요, 101을 두 번 곱해야 되잖아요. 복잡한데 얘를 어떻게 쓰냐면요. 자, 이 공식을 이용할 건데, 여러분, 10의 제곱, 이거 구하기 쉽죠? 바로 구할 수 있잖아요. 100의 제곱. 만. 이런 식으로 구하기 쉽듯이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101은 100 더하기 2잖아요. 101은 100 더하기 1 해놓고 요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A제곱. 102제곱 만이죠. 2ab. 요거 곱하기 요거 102제곱이죠. 그리고 1의 제곱. 이렇게 써버리면 뭡니까? 만 201이죠. 만 200. 이렇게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숫자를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이것을 간단하게 풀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봅시다. 99의 제곱을 해볼게요. 자, 얘도 99를 두 번 곱하는 것보다는 99는 100에서 빼기 1이죠. 그죠? 빼기 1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뭡니까? 요 공식을 이용하는 거죠. 100의 제곱, 만이죠.
마이너스 2ab. 자, 요거 두 개 100인데 2 곱하니까 뭐죠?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요거 제곱. 그럼 보세요. 얘는 만 빼기 200 더하기 1이죠. 자, 만에서 200을 빼는 건 어렵지 않죠. 얼마죠? 9800이죠. 더하기 1. 그러면 9801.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되고요. 자, 또 보세요. 101에다가 곱하기 99야. 자, 얘 곱하기 얘 할 수는 있지만 얘는 어떻게? 자, 이런 문제는 요거 거 해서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100에다가 더하기 200. 99는 뭐죠? 100에다가 빼기 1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A 더하기 B, A 빼기 B죠. 그죠? 합차공식. 100의 제곱, 만이죠. 얘다가 빼기 1의 제곱, 1. 그러면 뭐죠? 9999. 이렇게 우리가 합차공식 이용하는 문제, A 빼기 B의 제곱, A 더하기 B 제곱 이용하는 문제들을 숫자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보세요. 101에다가 곱하기 102야. 자, 우리가 10의 거듭제곱은 10의 제곱 100, 뭐 100의 제곱 만 이렇게 쉽게 알듯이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뭔가 풀라 그러는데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죠? 100 더하기 1, 100 더하기 2 하면 102가 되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요 공식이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전개해 볼까요? 이렇게 100의 제곱 만 더하기 이렇게 하면 200 더하기 이렇게 하면 100. 그죠? 그렇죠? 200, 100, 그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죠? 만 302죠. 이거 더하면 300이니까 만 302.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요 문제는 좀 네 번째 거, 얘는 합차, 얘는 두 번째 거, 얘는 요거 이렇게 이용해서 숫자를 간단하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되겠죠? 자, 그러면 개념 콕콕 1번은 제가 풀었으니까요. 넘어가고요. 개념 콕콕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콕콕 2번. 자, 볼까요? 자, 첫 번째 102의 제곱이다. 자, 뭘 이용할까요? 얘는 100에다가 더하기 이게 낫겠죠, 그죠? 그럼 공식 쓸까요? 100의 제곱 만 더하기 2ab 2ab 요거 두 개 곱하면 200인데 2를 곱하니까 400이 되겠죠. 더하기 b제곱 4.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만 404 만 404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48의 제곱이다. 자, 얘는 우리가 10의 거듭제곱은 아니지만 50을 제곱하기 편하죠. 50에서 빼기 2의 제곱. 50 빼기 48이죠. 이거. 그럼 뭐죠? 50의 제곱 2500이죠.
마이너스 2ab. 요거 곱하기 이건 100인데 2도 곱했으니까 200이 되죠. 더하기 2의 제곱 얼마입니까? 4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2500에서 200을 빼면 2300에다 4니까 2304. 자, 이렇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49 곱하기 51. 자, 이것도 딱 보이죠? 얘 뭡니까? 50에서 빼기 2라는 거죠. 그죠? 곱하기 2. 얘는 뭐죠? 50에서 더하기 2. 합차 공식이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50의 제곱. 2500이죠. 50의 제곱 2500 빼기 1의 제곱 1. 그래서 2499. 2500에서 1을 빼니까 우리가 이렇게 풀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자, 네 번째 볼까요? 32에서 곱하기 얼마? 34다. 자, 얘는 30에서 더하기 2예요. 30에서 더하기 4죠. 자, 그러면 얘 공식하면 이렇게 하면 900. 30 곱하기 30. 자, 30 곱하기 4, 120. 2 곱하기 30, 60. 2 곱하기 4, 8. 이 공식이죠. 그죠? 그럼 뭡니까? 188이죠. 188을 더하면 되니까 얘는 뭡니까? 8, 8, 9 더하기 1, 10이죠. 10. 1088. 이렇게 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곱셈 공식의 활용, 숫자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숫자의 곱들을 계산했습니다.